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전주혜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유예기간 연장에 민주당의 동참을 촉구하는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정부와 당정협의를 열고 중대재해 취약 분야 기업 지원 대책과 향후 입법 추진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당정은 정부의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면서도 이천이십삼 년 대비 약 십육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한 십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한 일조 이천억 원의 재정을 투입해서 중대재해 취약 분야를 집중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의 안전 상태를 전수조사하는 산업안전대진단을 실시하고 안전관리자를 직접 채용하기 어려운 소규모 사업장에 대해서는 공정, 공동안전관리자를 선임해 활용할 수 있도록 이를 지원할 계획이며 그간 획일적 지원에서 탈피한 기업 맞춤형 컨설팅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 같은 당정의 중대재해 취약 분야 지원 대책은 국회의 후속 입법이 뒷받침되어야만 그 실효성을 거둘 수 있습니다. 내년 일월 이십칠일로 예정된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 대해 중대재해처벌법이 확대 적용될 경우 많게는 약 팔십사만 개의 사업장이 새로 추가됩니다. 문제는 이 팔십사만 개의 사업장 대다수가 만성적인 인력난과 재정난 등으로 인해 아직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을 준비하지 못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대기업과 달리 소규모 중소기업은 대표가 구속되거나 징역형을 받게 되면 대부분 폐업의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예정대로 확대 시행된다면 산업계는 큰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고 결국 그 피해는 근로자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일하다 죽거나 다치는 근로자가 없어야 한다는 노동계의 외침에 국민의힘 또한 같은 마음입니다. 국민의힘은 산업 현장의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삼아 중대재해 감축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팔십사만 영세 사업장이 중대재해처벌법 앞에서 좌절하지 않도록 중대재해처벌법 유예기간 연장에 앞장서겠습니다.
중소기업 단체협의회의 유예기한 연장 후에는 더 이상 추가 유예를 요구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환영합니다. 민주당도 이번만큼은 정쟁이 아닌 민생에 협력하기 바랍니다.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중대재해처벌법 유예기간 연장법에 민주당의 적극적인 동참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